하나님이 주시는 미래와 희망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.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. 주님, 우리 삶이 힘들고 앞이 안 보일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희망과 평안을 계획하고 계심을 약속하십니다. 내가 잘못될까봐 불안한 마음 대신 하나님은 좋은 길로 이끄실 거야라는 소망을 줍니다. 앞이 보이지 않고 마음이 무너질 때도 많지만 내 생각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을 믿습니다. 오늘도 미래를 주님께 맡기며 희망을 품고 살아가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분마마가 전하는 하루 한 말씀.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주님을 기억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말씀, 사역의 힘이 됩니다.